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유튜브를 어느 정도 화질까지 시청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었는데, 그렇다면 요즘 많이들 보시는 넷플릭스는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는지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넷플릭스는 아무래도 유튜브에 비해서 고화질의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유튜브보다는 조금 더 제한이 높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넷플릭스 공식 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넷플릭스에서 권장하고 있는 공식 자료에 따르면 720p 화질에서는 3Mbps의 속도, 1080p에서는 5Mbps의 속도, 그리고 4K 화질에서는 15Mbps의 속도를 권장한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080p 정도 화질로 유튜브라던가 넷플릭스 같은 컨텐츠들을 많이 이용을 하는 편인데요. 공식 자료에 따르면 5Mbps 정도의 속도로 사용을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5Mbps가 어느 정도 속도인지 이전에 한번 설명은 드렸지만 5Mbps 속도는 SNS를 이용한다거나 유튜브를 시청한다거나 넷플릭스 권장 사양으로는 1080p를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는 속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완전 무제한 요금제라던가 이런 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이전처럼 속도 제한형 요금제를 사용을 하면 5Mbps가 어느 정도 요금제에 적정한지, 아니면 완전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을 하더라도 5Mbps 정도 속도로만 사용했을 때 내가 만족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통신요금을 조금 더 아낄 수 있도록 저희가 통신사별로 요금제를 한번 추려와 봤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이용하시는 통신사인 SK텔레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5G 요금제에서는 5GX 레귤러, LTE 요금제에서는 T플랜 에센스 요금제가 있습니다. 이 두 요금제 모두 월 요금은 69,000원인데요. 5G는 기본 제공 데이터 110기가, 그리고 LTE는 기본 제공 데이터 100기가로 속도 제한이 걸리지 않더라도 충분히 넉넉한 기본 제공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부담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 기본 제공 데이터 110기가, 100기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속도는 100Mbps 이상의 속도로 4K 화질까지도 무리 없이 시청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그리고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에는 5Mbps라는 속도로 1080p의 화질로 넷플릭스를 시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KT의 요금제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KT 5G 기준으로는 5G 심플 110기가, LTE로는 온비디오 플러스라는 두 가지 요금제가 있는데요. 5G 기준으로는 7만원, LTE 기준으로는 69,000원의 월 요금을 가지고 있고요. 데이터는 두 요금제 모두 110기가의 기본 제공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기본 제공 데이터를 다 소진하고 나서는 5Mbps의 속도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요금제입니다. KT도 기본 제공 데이터로는 100Mbps 이상의 속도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4K 이상의 화질로도 원활하게 영상 시청이 가능하시고요. 5Mbps 제한 속도로는 1080p 화질로 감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LG U+의 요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5G 기준으로는 5G 스탠더드 에센셜이라는 요금제가 있고요.
LTE 기준으로는 추가 요금 걱정 없는 데이터 69 요금제가 있습니다. 두 요금제는 5G 같은 경우에는 월 요금이 7만원, LTE 같은 경우에는 월 요금이 69,000원입니다. LG는 다른 통신사와는 다르게 기본 데이터 제공 방식이 조금 다른데요. 5G 같은 경우에는 월 125기가가 제공이 되고요. LTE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5기가의 기본 데이터를 제공을 하고요. 이 5기가를 모두 소진하였을 시에는 5Mbps의 제한된 속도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G 같은 경우에는 SK나 KT와는 다르게 월 데이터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5G 데이터를 추천을 드리고요. 출퇴근으로 이용을 하시거나 할 때 고화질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LTE 요금제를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5Mbps로 1080p의 화질을 제공을 한다고 하는 넷플릭스 영상을 봤을 때 저희가 체감상으로 좀 버퍼링이 걸린다거나 로딩이 좀 느린 그런 부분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휴대폰을 사용을 하고 있을 때 내가 넷플릭스를 본다, 유튜브를 본다 라고 해서 데이터를 넷플릭스나 유튜브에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항상 백그라운드에서도 저희가 카카오톡을 받는다거나 SNS 알림을 받기 위해서 데이터가 계속 지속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제공하는 속도를 나눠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권장하는 속도에는 5Mbps라고 되어 있지만 원활하게 영상을 시청을 하시려면 저희가 권장드리는 속도는 720p 정도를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1080p를 시청을 하고 싶으시다면 와이파이를 연결을 하시거나 오프라인으로 내려받기를 해서 시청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속도 제한형 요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넷플릭스를 어느 정도 화질까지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전에 완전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시던 분들이나 아니면 낮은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조금 더 원활하게 시청하고 싶어서 요금제를 알아보고 있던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요금제를 바탕으로 요금제를 선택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